주식 만렙을 꿈꾸는 모든 투자자들을 위해 실력으로 보여주는 든든한 레벨업 가이드들의 숨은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클래스가 다른 고품격 레벨업 주식 토크 만렙박주식, 성공 투자의 아이콘 만렙 박주식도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기회는 언제나 왔다 갔다를 반복하지. 그 기회를 잡는 투자자는 바로 실행력이 강한 사람이야. 그렇다면 기회가 주어지는 순간 놓치지 않고 빠르게 추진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그건 바로 준비된 자세라고.
이렇게 준비된 투자자들에게 만렙 박주식은 뭘 드려야 될까요? 투자의 기회를 만들어줄 오늘의 주제 확인해 보시죠.
삼성전자가 수조 원 규모의 디스플레이 투자를 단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에 밀린 엘시디 사업을 접고 차세대 디스플레이 사업에 집중을 합니다.
기회도 수익률도 한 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는 오늘의 레벨업 가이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의 주가 상승세가 이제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업종이 코스피와 코스닥 상승을 주도했다라는 기사들도 눈에 많이 띄던데 한동안 투자자들의 관심 밖에 있던 디스플레이 관련주 다시 주목해볼 만한 시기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봐야 되는지 어떻습니까?
저는 이게 대규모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중국이 엘시디, 엘시디 패널 쪽을 먹다 보니까 우리나라 디스플레이가 설 자리는 이제 OLED 쪽이라는 거죠.
네네.
근데 이번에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제 주도로 하는 거는 OLED 패널 쪽인데 OLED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하량이 전년 대비해가지고 이번 연도에 한 이 점 오 배 정도 늘어나고 있거든요. 지금은 좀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되고 수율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 이 시장에서 우리가 밀리면 안 되겠다.
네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심지어 정부에서도 정책 지원 자금을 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럼 정부가 발표한 게 뭐냐.
네네.
이천이십육 년까지 육십이조 원 투자를 하겠다. 음. 그러면은 여기서 뭐 삼성 디스플레이만 수혜를 받는 게 아니겠죠?
네네.
여기에 밑단에 있는 그 업체들까지 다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저는 어, 반등 시도는 좀 될 수 있겠다.
어.
OLED 쪽은.
이천십칠 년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았거든요.
네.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경기 침체에 조금 우려감들이 있잖아요.
아, 수급적인 측면은 좀 조심스럽다. 네.
아무래도 어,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되면은 이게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대규모 공시가 나오면 발주 공시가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성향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모멘텀이 남아있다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레벨업 가이드들의 실력 검증 타임! 자, 과연 두 분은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했고 또 얼마나 수익률을 올렸을까요? 자, 그리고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한용희 전문가가 이차 전지 레벨업주를 얘기했었는데, 야, 이 레벨업주가 또 신고가를 찍었다는 소식 축하합니다.
이 레벨업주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어요.
아우.
그래서 아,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와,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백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더라고요, 이제.
네. 오.
그래서 네.
백삼십 퍼센트 이상. 아유, 이게 말씀 겸손하게 하지만 지금 씨지로는 어깨가 막 뽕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laughs> 예. 백삼십구 퍼센트 이차 전지 관련주도 지금 레벨업주에서 성공했는데 이번엔 뭡니까?
이녹스 첨단 소재라는 종목이었거든요. 예. 봉지 공정이라는 게 있어요. 음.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신필름을 제작하는 업체예요. 원래 이 신필름에서 시장 점유율이 오십구 퍼센트였어요. 근데 경쟁자가 누구냐? 엘지화학이었거든요.
왜?
근데 엘지화학 시장 점유율 계속 뺏어오더라고요. 제가 그때 일월 이일에 매수를 해가지고 이월 이십일일에 매도 해서 그때 당시에 기관이 또 계속 샀어요.
일월 이일에 매수? 아, 어.
아니 왜 이렇게 기관이 사지? 한 달 만에 백육십억 넘게 샀거든요. 저는 기관 외국인 수급이 받쳐줘야지 이 주가를 쫙 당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달 좀 넘었죠.
야, 그래서 이십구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영진 전문가는 얼마 만에 몇 퍼센트의 수익률인가요? 이거부터 묻고 가겠습니다.
칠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칠십일 퍼센트의 수익률!
네.
아, 예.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천십육 년에 대규모 투자를 했었던 아무래도 그 공정별로 전공정, 후공정을 오엘이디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음, 음, 음.
예, 아, 예.
전공정이 앞단에 깔리는 공정이다 보니까 그 관련주가 먼저 올라가요. 음. 근데 바로 아이씨디가 바로 이제 건식 식각공정 쪽의 전공정 기업이거든요.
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일에 칠천오백오십 원에 아이씨디를 매수, 매수해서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일에 예, 만 이천구백 원에 매도해서 칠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네. 예. 약 삼 개월 조금 넘었네요? 칠십일 퍼센트의 수익률!
네.
예. 아, 예. 두 전문가처럼 나도 수익률 올리고 싶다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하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언제 공개될지 모릅니다. 나도 주식 만렙이 되고 싶다, 레벨업 가이드들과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 박주식을 검색한 이후에 반드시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렙을 향해서 출발!